자, 이 문제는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직선 위에 중심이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직선을 먼저 구하게 되면 x가 영일 때 y는 이가 되고 y가 영일 때 x는 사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원은 점 이 콤마 영에서 y축에 접하게 되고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얘가 이제 이 콤마 영이 되겠죠. 그러면 중심은 어디에 있느냐면 이런 모양이, 이런 모양이, 이런 모양이 되게 되는데 중심은 현재 여기 x에 이를 넣게 되면 이 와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서 이 와이는 이가 되고 y는 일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중심의 좌표가 현재 이 콤마 일임을 알 수 있고 또 반지름은 우리가 일이 됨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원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의 제곱, 그냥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